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뭐 하러 오셨죠?
오늘은 <laughs> 제가 군대 입대하기 전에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. <laughs>
실감 안 나시죠?
실감 진짜 안 난다. <laughs> 여러분, 제 마지막 머리예요.
좀 짠하다 근데.
네, 좀 짠하다. 이 머리랑
이별.
이별인데.
괜찮아요. 그래도 금방 갔다 올 거잖아요.
그러니까 아이고, 한번 시원하게 잘라보겠습니다.
앉으시죠?
네.
<laughs>
너희들이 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바리깡 처음 만져보는데? 어떡해.
이대로 일자로 쭉 내려주면
어떡해.
찍어, 계속 찍어.
어떡해.
야!
와.
이 날을 기다렸다.
와.
갑니다.
아! 진짜 밀려 이렇게?
어? 잘. 오, 밀렸다.
밀렸다.
밀렸어, 밀렸어.
머리카락이.
어.
어! 야, 어떡해? 야, 진짜 잘려.
잠깐만, 내 긴 머리. 시원하다 근데. 뭐야? 야, 긴 머리 다 떨어져.
어떡해?
야, 되돌릴 수 없어 이제.
잘생겼다.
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
아!
야, 너 잘한다.
갑니다 형님. 아, 내가 승엽이 형의 머리를 미는 날이 올 줄이야.
와!
고속도로.
이야.
오픈.
물 온도 어떠세요?
물 온도 좋습니다.
오, 머리 말리는데 1분도 안 걸렸어.
저는 이제 내일 가는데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
형 그래도 하루 남았잖아요.
아, 맞아, 하루 남았네.
오늘까지 가득 채워야죠. 좋은 시간으로.
좀 재밌게 즐기다가 가겠습니다.
그래요. 내일도 봐요.
내일 봐요. 안녕.
야, 어제 머리 밀어줬는데 좀 짠했는데 재밌었어. 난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건 처음 봤어 진짜. 승엽이 형 머리 이런 거.
이게 머리 자르고 훅 들어온 거야. 내가 자다 깼다. 근데 웬 계란이 있는 거야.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꿈인가 하지?
아니 나도 잠결에 약간 눈 떴는데 되게 뭔가 맨들맨들한 몸체만 보이고 나 너무 졸려서 그냥 잤거든.
에잉 하면서.
인사만 하고. 근데 와, 오늘 처음 봤는데 그래도 인물이 확실히.
우리 승엽이 형 진짜 갑니다 이제.
돌아가겠네요.
진짜로 훈련소 앞에 승엽이 형을 보내줘야 할 시간이 왔어.
충성이다 충성. 울지마. 이거 뭐해 뭐해.
울지마.
뭐 빠져나왔어.
아, 우리 형 진짜 들어가네. 형.
아, 한번 만져줘.
아, 에이, 잘하고 오세요. 잘하고 오세요, 형.
잘하고 오십시오, 형님. 잠시만. 나 머리 감은 거 아니지?
아, 다치지 말고 여기 샵 아니에요.
건강하게. 둘, 셋. 리타이어스 감사합니다.
아,
건강하게 갔다 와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혹시 하나만 해봐도 돼요?
어떤 거?
머리 만져봐도 돼요?
야, 형이도 만져봐.
내일 단체로 해야 될 듯.
그니까.
국룰이야.
<laughs> 완전 부들부들해.
아니 아까.